성공한 처녀자리에 그라함 선생의 기체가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이야, 이게 대체 몇 년 만에 더불어 신작이야. HG 그라함 전용 유니온 플래그 커스텀 2 GN 플래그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인 게 좀 거석하긴 한데 25년 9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2000엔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HG 제타 플러스 테스트기 이미지 컬러 드디어 재판한다고 합니다. 재판 예정일 25년 10월이고요. 가격은 200엔이 상승한 2700엔입니다. 이건 무조건 산다. 얼른 예약받아라 반다이. HG 지쿠악스 세이라 전용 경캐논 발매일은 25년 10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2300엔입니다. 당연히 푸반이고요. 일반 경캐논의 색놀이 버전이죠. 일본은 추천 판매, 국내는 푸반이었던 RG 미쿠자쿠가 이벤트 한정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본 현지에서 8월 30일 발매고요. 가격은 3,500엔입니다. HG 짐 스루프 발매일은 25년 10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3,200엔입니다. 당연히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이고요. HG 짐 스파르탄 또한 재판 예정입니다. 재판 예정일은 25년 9월이고요. 가격은 2,400엔입니다. 국내에 한번 예약을 받았던 것 같은데 최근에. 다음은 완성품 소식입니다. 샤아 전용 고기동 자쿠2 발매일은 25년 1월 예정이고요. 가격은 27,000엔입니다. 간만에 메탈 컴포지트가 나오는군요. 오픈 기믹도 존재한다고 하네요. 이어서 메탈 로보톤 뉴건담 발매일은 26년 1월, 가격은 2만엔입니다. 웬일로 국내에서도 총알같이 8월 1일날 예약을 받았죠. 국내 정발 가격 24만원, 발매일은 2월입니다. 요즘 뉴건담처럼 리파인 없이 근본 디자인으로 나와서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국내 예약도 품절이 되었습니다. 빔사벨 액션 좋구요. 실물 사진도 공개가 되긴 했는데 빔사벨은 어찌 CG가 더 이쁜 것 같네요. 윙건담 콜라보 미쿠도 채색 샘플이 공개가 되었는데 아직까지는 샘플이라 그런가 좀 미묘합니다. FW 건담 컨버지 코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6년 3월이고요. 가격은 8,300엔이고요. 의외로 한정이 아닌 일반판으로 발매가 됩니다. 기존 제품과 조형은 동일하나 중도장 및 마킹이 추가되고 빔사벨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창무한 에반게리온의 목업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단 조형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이야, 구속구를 벗은 얼굴까지 구현을 해줬네요. 근데 이미 그랑조에 뒤어서 마진카이저도 공개가 되었는데 이쪽은 그냥 대충 이미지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주 건담 베이스 신제품입니다. 지난주에 밀렸던 리베르 위자드, 클래스업 아머 인첸터, 소소로가 발매 예정이고요. 다음은 이번주 재입고 예상 리스트입니다. 어디까지나 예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HG 군경 자쿠, 노벨 건담, MG 윙건담 EW 얼리버카 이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끝.